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승리라는 이 말을 들으면 네, 무척이나 기분이 좋아지고 그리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하면 승리하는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 자신 있게 네! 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혹시 많이 계시겠죠? 근데 승리하는 인생이라는 것이 과연 뭡니까? 무조건 이기는 것이, 물론 승리란 무언가에 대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그리고 또 경쟁에서 앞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승리, 무조건 이긴다는 것이 승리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이 깨닫기도 하고 또한 그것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됩니다. 주변 나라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서 그는 승리하게 되고 또한 이 승리를 통하여 다윗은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뭘까요? 사실 물론 여러 가지 그 승리의 원인을 잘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이 주변 나라들과 전쟁했던 이유는 첫 번째, 먼저 그들을 많이 괴롭히는 나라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블레셋의 속국이 되어 살아간 지가 오래였고요. 그 주변에 있는 뭐 모압, 암몬, 뭐 아람, 뭐 이런 나라도 우리가 한 번씩은 들어봤는데 늘 이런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전쟁이 그리고 분쟁이 갈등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블레셋은요, 너무 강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뭔가를 좀 그들 가운데 싸움을 걸어볼 만한 그런 마음조차 갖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가만히 보니까 다윗이 모든 주변 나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동안 갖고 있었던 어떤 이런 뭐 에, 그런 불편함, 억울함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튼 이 모든 전쟁에서 그가 승리하며 그리고 이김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이렇게 어떤 전쟁에서 나라가 싸워서 실패하며 패배했던 이런 어떤 나쁜 기억들과 아니면 쓰라린 상처들을 그는 해소할 수 있었고 이 전쟁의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명성이 점점점 많은 나라 가운데 퍼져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전쟁에서의 승리는 곧 그들의 성공을 의미하고, 그리고 또 하나 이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바로 영토를 확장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지경을 넓히고 그리고 자기의 땅을 넓혀가는 이러한 욕망과 욕심이 사실 모든 사람에게 다 있다는 겁니다. 팔 장에서 말하고 있는 많은 주변 나라과의 승리는 사실 칠 장에 있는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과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칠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다윗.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팔 장에 나타나고 있는 모든 사건이 칠 장 이후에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칠 장에 있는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보다 훨씬 더 앞서 일어난 사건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팔 장이 이렇게 주변의 많은 나라들과 전쟁하여 이기게 된 분명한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또한 의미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데요. 아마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전쟁의 승리를 통하여 그들은 큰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승리를 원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또한 권세를 가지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더 많이 자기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러한 기쁨도 있지만 사실 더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승리에 바로 내 주인, 내가 스스로 주인공이 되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만약에 전쟁에서 아니면 어떠한 싸움에서 내가 실패하거나 지게 된다면 그 실패와 좌절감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요 불행하다고 여기며 그리고 자기의 존재를 매우 낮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승리의 가장 중요한 의미와 목적 중에 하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승리 그 자체가 아니라 승리를 통하여 얻게 되는 어떤 이러한 자신감과 그리고 행복감이 승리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있는 말씀 속에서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텐데 바로 육 절과 십사 절에 등장하고 있는 바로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그 뒷부분의 끝부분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다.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전체에 있는 말씀의 큰 주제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어딜 가든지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며 두렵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리고 가는 곳마다 다윗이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적인 자신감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사실 천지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반드시 이기고 승리한다는 이런 믿음의 확신, 아니면 자기 어떤 이러한 확신이 있다면 어디 가든지 실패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존감도 높고요. 그리고 또 무척이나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자존감도 낮고 늘 실패의 그러한 두려운 마음만 갖고 있다면 삶이 왠지 주눅 들어 보이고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모습을 우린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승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영토의 확장도 아니고, 그리고 뭐 지금까지 받았던 이런 어떤 서름에 대한 어떤 해소, 사실 물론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이 승리의 기쁨과 그리고 감격과 확신이 바로 그 지경을 넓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더 이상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강하고 또한 자신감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이게 바로 이 승리의 가장 중요한 이유이고 원인인 줄로 믿습니다. 팔 장에 있는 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 방법들을 가만히 문자적으로 살펴보면 과거에 고대의 이 시대에 자주 쓰였던 그러한 흔한 방식이고 또한 글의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면 기록들을 남겨놓습니다. 그 기록들을 남겨놓은 이유가 무엇이죠? 자기의 업적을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도 뭐 우리도 역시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비문 가운데 하나, 뭐 광개토 대왕 비문 이런 것들을 배웠던 거 기억나는데, 그 비문에 적었던 내용들을 보면 어떤 전쟁이 있었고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전쟁에서 승리했는지 그 모든 내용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처럼 그런 전쟁에서 승리한 그런 방법과 이유들을 또 자기의 자랑을 막 이렇게 하려 하는 듯이 이렇게 적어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다윗도 이 전쟁에서 승리한 기록들을 남겨놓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다윗은 이 전쟁에서 승리한 모든 기록을 이렇게 남겨두었을까요?
쉽게 생각하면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의 업적을 남겨두기 위해서, 기록해두기 위해서, 후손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네, 이 전쟁에서 승리한 기록들을 남겨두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변에 많은 나라의 왕들이, 임금들이, 혹은 또 전쟁에 승리한 사람들이 자기의 전쟁에 승리한 기록들을 많이 남겨두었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 방법으로 전쟁에 승리한 이, 어, 그 기록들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를 기록한 이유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서 다시 한번 보면은 육 절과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죠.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신지라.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승리해야 하는 이유가 중요합니다. 왜 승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승리를 통하여, 내가 승리된 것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나타내며 무엇을 증거해야 되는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이 승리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선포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이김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그 전쟁에 승리하여 어떤 전리품을 얻고 혹은 또 자기의 이름을 기록하는 것, 물론 그게 기쁠 수 있겠죠. 지금까지 받았던 모든 서름들을 다 이제는 벗어버리고, 그리고 이 전쟁에 승리한 그 행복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물론 그것이 기쁠 수 있겠지만 다윗이 가장 이 승리에 행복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을 그는 알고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고 또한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승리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기게 하실 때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고 그 합당한 이유를 찾고, 그리고 그 이유에 합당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이 있는데, 사실 다윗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그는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승리한 것만이 예, 승리가 아니라 이긴 것, 이긴 것만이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예, 실패를 통해서도 깨닫게 하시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승리는 꼭 인간적인 방법에 반드시 이기는 것만이 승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때는요 분명한 몇 가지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것이 나를 위한 싸움인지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싸움인지를 먼저 분별하며 그리고 결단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난 다음에 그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쟁에서 이긴 모든 전리품들을 혹은 또 전쟁에서 얻은 모든 승리의 어떠한 에, 모든 것들을 그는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던 이유는 자기의 능력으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사실을 그는 깨달아 알고 있으며 또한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승승장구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처럼 하나님을 위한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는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기며 나아갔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또한 이 승리를 통하여 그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영적인 결단 가운데 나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전쟁을 통하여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 승리할 때마다 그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전쟁을 나갈 때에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돌아와서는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그는 살아갔기 때문에 그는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승리를 원하고 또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승리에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이유를 찾고 그리고 그 이유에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소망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 소망이 그리고 승리하고 싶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먼저 분명하게 깨닫고 결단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막연히 내가 그냥 좋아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부모님이 원하는 거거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인지 더 나아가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를 우리는 믿음으로 분별하며, 그리고 이 모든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되 그 영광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으로 우리는 고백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한 기록들을 남겨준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가 탐욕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며 그리고 이 전쟁의 분명한 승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그는 고백하며 또한 선포하기 위하여 이 전쟁에 승리한 기록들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 전쟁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지 그 분명한 이유를 밝히고 있는 것은 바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승리를 통하여 다윗이 어떻게 행하며 살고 있는지를 나타내 주고 있는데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다윗은 자기의 사리사욕을 취하거나 혹은 자기의 욕심을 택하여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그리고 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는 모범을, 모범을 보이고 그리고 그 승리를 통하여 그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함께 나누는 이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인의 이 승리의 이유, 그것은 우리의 영적인 어떠한 우리의 문제들 혹은 또 세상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바라고자, 바라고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얻고 또한 거기서 승리하는 것이 우리의 전쟁과 혹은 영적인 전쟁의 승리의 목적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영적인 전쟁의 승리를 통하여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지를 분별하며 그리고 그 영적인 도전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탐욕에서 나오는 헛된, 헛된 소망이나 아니면 헛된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이 믿음의 길을 걸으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영적인 승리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분별하고 믿음으로 순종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